이제 다음 주부터 레벨 4 공부해요, 맞아요? 응. 선생님한테 카톡 오는지 봐요. ดีค่ะสวัสดีค่ะคับสวัสดีค่ะ,คะอันนี้ชิคก์มาว่ากันหนึ่งจี얘기ใหตอนนี้กำลังกำลังเตรียมเตรียมอ่านหนังสือะคะ่ะระดับสี่ป๊อป้าบอกว่าไม่ผ่านไม่ได้นะเหมือนแก้ผ้าเดินรอบหมูบ้านต้องผ่านให้ได้ก็ว่าอย่างนี้ <laughs> เลยต้องขยายอ่านหนังสือหน่อยพอดีว่าวันนี้ยังอ่านเยอะกว่าเลยซักว่า chapter f าเวียน r e now 단계가르 선생님이에요. 이 단계? 아요이단계 가르쳤던 선생님이에요 단계에 니에요 지금 이단이단계 아, 선생님은, 지금 서울 계세요 서울 계세요 대국말로 해야지 번역 안 아. 하는데. ตอนนี้อระดับสองตอนตอนเรียนระดับสองคุณครูย้ายไปอยู่ที่โซแล้วค่ะคุณครูไม่ได้สอนที่ศูนย์แล้วเออซาดันเกเป็นคุณครูที่ที่ที่เอ,อที่อยู่ศูนย์นะที่คุมอยู่ศูนย์นะคะสูงสูง,สงหุ่นดีๆผมยาวๆเท่านี้ผมยาวเทนี้ย็าปืนซาม,มย็นนาเนที่ อ사อ실오피스ออ있던그분이에요사무실에่있던차อ차ำนักงานอใช่ช่ใช่อที่อฟิมีสองคนใช่ไหมโป้าคิ้่อคนทัสูงผมยาวเท่านี้แล้วก็คนผมสั้นอาแต่ว่าระดับสี่คุณครูผมยาวๆสองคนเด็กจะรู้ได้ยังไงได้ยินเสียงคุณครูจําได้ 음. 어, 왜안 나와요 오빠 음. 오케이 다음주부터 4단계 파이팅 오케이 오케이 <laughs> 지금 사진 찍는다고 하니까 <laughs> 사진 찍는다고 하니까 <laughs> 립스틱을 발랐습니다 사무실에 나와가지고 공부하고 있어요? 네. 내가 많은 많이 하면 당신이 많이 피곤해요. พอดี사오피스าม고마อาด o 또음 그리고 s 니기니카 오이 가 어디서나, 어디서나? 밭에서 나온 음, 타 다이 스타일 소스 맞아요? 응. 음. 안에 뭐뭐들었어요 피콜. 피콜, 소금 설탕 ำ 아, 소금, 설탕, 그 다음에 고춧가루. 고춧가루. 끝! 싱 음. d 안 넣어요? 레몬 뭐 이런 거. r u 거 o o d s h i 난 그장 먹을래. 응. 집에, 우리 겉. 예, 토마토. 이제 끝물이에요. 응? 네. 응? 햇볕 많이 안 나서, 응. 좀 쉬어요. 음. 음, 빨로야, 맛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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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어 알로에 맛로에 맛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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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맛있어. 통사 토라도 bomo 통사 토마토가 너무 맛있어서 둘이 먹다가 하나가 죽더라도 놀라지 마세요. <laughs> 이렇게 머머더라도 우리 집사람이 지금 1 1과좀 해요. 몇과 공부해요. 7과 7과 이거 저 어, 그 사회통합프로그램 음, 4단계 다음 주부터 공부하는데 벌써 7과 혼자서 나가고 있어요. 음. <laughs> 혼자서 사전 찾아가면서 열심히 공부하는데 예, 벌써 7과 공부합니다. 몇 곡까지 있는데 벌써 7과야. 19과? 19과? 음. 이번에는 100점 맞는다 그래요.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 <laughs> 2단계는 88점, 3단계는 94점. 그러니까 88점하고 94점하고 차이가 6점이에요. 맞아요? 94점에서 6점 더 하면 이제 100점이잖아. 맞아요? 아, 얼굴은 좀 어때요? 요즘, 그, 지난번에 한달 동안, 이제, 한다고 했는데, 사실, 어 안에 피부가 상당히 맑아졌어요. 이거, 장난 아닙니다. <laughs> 아주, 그, 여름 되면 제가 원래 상당히 이거, 거북한데 어 아주 피부가 안이 좀 맑아요. 근데 이게 단점이 있어요. 뭐냐, 그러면, 아, 안티바 A 바르고 또뭐 무슨 뭐 나연 뭐뭐 뭐 무슨 또 바르고 또한개더 바르고 하는데 이게 두 번째 바르는 거 있어요. 안티바 A 말고. 안티바 A 바르니까 이거 껍질이 벗겨져요. 이거 태국말로 해 줘요. 그래야 당신이 저안 써요. 예. 네. 안티바 A 바르니까 껍질이 벗겨져요. 이거 ไเสมันจะมีมันมันหน้ามันก็จะลอกลอกลอกออกมาอืมก็ได้ไปตัวก็่이름뭐呀นายานายาจินนายากาลากันไม่ก็นายาชินไมด์กับ뭔กันแล้วก็วิตามินซีใช่ไหมวิตามินบีวิตามินบีอืมก็ตากเอาไปเลยแล้วก็ทาวิตามินบีทาวิตามินซีมันก็จะหลุดออกมาหลุดออกมาหลุดออกมาอืมไอ้ที่ลอกๆมันจะหลุดมานน้ำมันก็จะเกลี้ยงขึ้น

그런데 <목소리도 안 BUILF> <이기만의> 음. <목소리도 안 하고 싶은데> 이거 땀이 난다든지 물이 묻는다든지 오케이트 뭐야? 오케이따가워요 오케이따가와요 오케이 아주 기분 좋게 따가워요 기분 좋게 따가와요 어린이 <laughs> 예, 따가운데 피부가 맑아지고 있으니까 그 따가운 것이 견딜만해요. 나나빠빠라지3 <laughs> 0 30. 음, 30일 동안 <laughs> 한달 동안 이제 이렇게 하고 얼마만큼 좋아졌는지 볼 거예요. 나 태국말 몰라 당신이 태국말을 알잖아. 오케이. 그래 okay. 가지고 좋아지면 오케이. 응. Okay. Okay. 또두달 동안 계속 할 거예요. 또, 타, 또 아, 그러면 여기 속살처럼 여기, 응. 여기, 여기, 여기 살처럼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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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트 컬러 될 거예요. 에요 okay, 오케이 믿거나 말거나. <laughs> 믿고 있어요? 음 믿어요. 2개월. 오케이. 1개월 오케이. 오케이. 바이바이. 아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. 음 그러면 여러분에게 행복이 찾아갈 거예요. 맞아요. 아 태국말로 말해요. 행복이 찾아. 갈 거의 <목소리> 요 응. 구독 좋아요 안 하면 조금 좋아요. 럭키 조금. <laughs> 구독 좋아요 해요. 럭키 많이 있어요. 오케이. 요 <목소리> 오케이. 로또 당첨 될 거예요. 오케이. <laughs> Ok bye bye, bye. Có Cảm ơn các